좋아요, 꿈여우박스 뉴스입니다. 내일은 드디어 은하고 챕터3 업데이트 날입니다. 바바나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황폐화된 행성 칼란드, 은하연방의회까지 등장해 앞으로의 이야기가 점점 더 흥미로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은하고 챕터3가 업데이트됩니다. 은하연방의회에 손님으로 초대받은 플레이어와 은하고 크루원들, 꼴찌반이란 오명을 씻고 연방의원들로부터 평화훈장을 수여받아 건방지지만 귀여운 조현빈보다 먼저 졸업하게 되는 걸까요? 그런데 칼란드 행성에는 무슨 이유로 가게 되는 것일까요? 왜긴요. 칼란드 행성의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찾아온 최시라 연방의원을 따라 도와주러 가는 거겠죠. 은하고 챕터3 티저 분석 영상에서 다룬 이야기입니다. 아직 챕터3 티저 분석 영상을 못 보셨다면 우측 상단을 눌러 꼭 보시기 바랍니다. 챕터3에서는 신규 무기 4종과 플러그인 14종이 추가되며 신규 우주벌레 5종과 배틀로이드 5종이 추가됩니다. 신규 은하수트 기능을 퀘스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으며 생명유지장치와 수트 복원장치를 각각 3레벨까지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신규 우주캡슐은 98개가 추가되고요. 나머지 2개는 챕터2처럼 히든 보스와 함께 향후 업데이트로 추가될 예정입니다. 신규 우주해적 2명, 편준범과 올리비아가 추가로 등장해 2종의 보스전이 새롭게 추가됩니다. 신규 등장인물은 15명 등장합니다. 은하고 선물 안내입니다. 다섯 번째 해적 클리어 시 은하고 챕터3 어썸팩 2개, 여섯 번째 해적 클리어 시 은하스톤 윙 무제한 날개가 지급됩니다. 예쁠까요? 좀비고로 치면 미네랄 날개 같은 느낌일 텐데 빨리 껴보고 싶네요. 은하고 컨텐츠 밸런스가 변화됩니다. 큐어슬러그탄 플러그인의 치유포드에 대한 공격력이 20%에서 30%로 증가합니다. 은하고 전역에 등장하는 터렛류의 타입이 배틀로이드에서 오브젝트 타입으로 변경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던전의 보스전 시간이 5분에서 10분으로 늘어납니다. 무기의 특색마다 클리어 타임이 다른 것에 대하여 시간 초과로 클리어가 불가능한 상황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 늘렸다고 하네요. 은하고 챕터3 어썸팩 판매가 개시됩니다. 가격은 챕터 1, 2와 똑같은 10가스고요. 기존 은하고 어썸팩들과 구분되어 마일리지 시스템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은하고 챕터3 어썸팩에서 획득 가능한 스킨입니다. 사령관 정예슬, 보급관 권광희, 경호원 유빛나, 지질연구학자 고지용, 바바멤버 송현우, 바바멘토 이세빈, 뉴메르족 김건우, 감독 김태현, 마이닝 드릴러 마용규, gunsmith 양양궁, 교주 유광근, 승무원 진길이, 전쟁용병 신다나, 수수께끼 소년 표이현, 연방의원 최시라. 은하고 챕터2의 우주해적 스킨이 판매됩니다. 역시 은하고 상점 스킨 탭에서 179가스에 구매할 수 있고요. 챕터4 8번째 해적 클리어 보상으로 예상되는 스킨 교환권으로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연방의원 닥터킨 세트가 판매됩니다. 연방의원 닥터킨, 영광의 빛 명찰, 찬란한 광희 날개가 세트로 이루어진 연방의원 닥터킨 세트입니다. 이 정도면 완전 시그니처 시리즈 퀄리티 아닌가요? 와우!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오퍼레이터 유루미 세트가 판매됩니다. 오퍼레이터 유루미, 개굴 신호 감지 명찰, 홀로그램 개굴 날개가 세트로 이루어진 오퍼레이터 유루미 세트입니다. 8월 12일 점검 전까지 상점 추천 탭에서 299가스에 판매됩니다. 은하고 챕터3 오픈 기념 패키지가 판매됩니다. 은하고 상점 탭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7월 22일 점검 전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챕터3가 출시되면서 챕터2 스킨들의 액션, 댄스 타임이 추가됩니다. 뮤직 큐! 은하고 판매 종료 상품도 있습니다. 파자마 우렌, 상어잠옷 선창, 의장 사무엘 세트, 크루원 우렌 세트의 판매가 내일 점검으로 종료됩니다. 구매하려던 분들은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서버 점검 예정 시간은 2021년 7월 1일 목요일 오후 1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약 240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꿈여우박스에서는 점검 종료 30분 전인 5시부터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여러분과 함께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놀러와서 같이 은하고 챕터3에 대해서 수다도 떨고 기다렸다가 제일 먼저 같이 체험하고 가세요. 지금까지 꿈여우박스 뉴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깅도이였습니다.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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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후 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야후 도이 내일이면 난 100만 1호 꿈여우 돼 있을걸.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